존경하는 43만 북구 주민 여러분, 최무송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문인구청장과 1,700여 북구 공직자 여러분, 중흥일동, 중흥동, 신안동, 임동, 중앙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소속 고영임 의원입니다. 저는 탄핵 정국 속 불안한 새해를 맞고 있는 2024년에 대한민국에서 광주광역시 북구 의원으로서 가야 할 방향에 대한 다짐을 담는 5분 자유 발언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약 2주 전인 12월 3일 계엄령이라는 비상사태를 맞닥뜨렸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혼돈의 시간이었습니다. 12월 3일 윤석열 정부의 불법적인 비상계엄 사태는 대한민국에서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될, 앞으로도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최악의 사건이었음은 분명합니다. 다만 이 사건을 통해 우리나라가 민주주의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시간이 되기도 하였을 것이라고 주민 여러분께 작게나마 위로하고자 합니다. 5.18 민주화 운동을 겪은 광주 시민들은 물론 서울에서, 대구에서, 부산에서 길거리로 나온 모든 시민들이 보여준 민주주의를 향한 외침과 끓는 열망들이 10대를 아우르는 이 시대의 청년들에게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더 이상 기성세대들이 일방적으로 외치는 이념으로서 구태의 가치가 아닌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든 살아있는 민주정신의 위대함을 일깨우는 생생한 체험이 시간이 되었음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민주주의에 대한 그 어떤 위험과 공포 속에서도 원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저력이 있는 나라임을 세계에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비상계엄은 해제되었지만 대한민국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결과든 대한민국의 흐름은 크게 바뀔 예정입니다. 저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의정활동에 반바퀴를 돈 북구의 의원으로서 새로운 시작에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다짐을 합니다. 첫 번째, 불안정한 정국 속에 있는 주민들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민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지역의 목소리를 중앙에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 탄핵 정국으로 소홀해질 수 있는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것이 불확실한 상황 속에 북구의 행정이 민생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실제로 주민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을 실천하도록 감독하고 격려하겠습니다. 끝으로 5.18 광주의 힘으로 추운 겨울 북구청 광장에, 5.18 민주광장에 또 금남로 길거리에 나온 시민들과 이 시대를 함께하는 것에 감사함과 이를 통해 우리 지역이 민주주의의 근본임에 기쁜 자부심을 느끼며 북구 중흥동에서 태어난 한강 작가의 말을 빌려 우리 북구의회가 공정과 상식의 고유명사가 될 수 있도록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전하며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